수많은 단어가 geo라는 접두어로 가이아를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가장 익숙한 geography는 지리학을 지칭하고 geology는 지질학을, 또한 geometry는 땅에 대한 측정을 하는 기하학입니다. 기하학이 맨 처음 쓰인 것은 고대 이집트 농경지의 경계선과 땅을 측량할 때부터였습니다. 그리고 프톨레마이오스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고 태양, 달, 행성이 지구 주위를 공전한다는 geocentric theory라고 천동설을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지표면이나 지구 내부의 물리적 과정, 열이나 자성, 혹은 해류나 대기의 움직임 등을 연구하는 학문인 지구물리학은 geophysics라고 합니다. 지어에서 인용된 이 명칭은 1957년 7월 1일부터 1958년 12월 31일까지 인공위성이 최초로 발사되었던 기간인 International Geophysical Year인 국제지구물리학의 해라는 명칭에도 인용되었습니다. 우라노스에 근거한 단어들도 있습니다. Uranography는 천체의 별자리를 설명하고 uranology는 천문학을 말합니다. 그러나 더 일반적인 말은 astronomy입니다. 그러나 우라노스는 현대 과학에서 가이아보다 훨씬 뛰어난 명성을 얻었습니다. 1781년 독일계 영국인 천문학자 윌리엄 허셀은 새 행성을 발견했는데 이 행성은 당시까지 알려진 별들 가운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때까지의 모든 행성은 선사시대 이래로 계속 알려져 온 것이었고 눈으로도 식별할 수 있는 그저 하늘에서 빛을 내는 물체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새로운 행성은 그 빛이 너무 흐려서 눈으로는 거의 식별하기 어려웠습니다. 허셀은 이 행성을 당시 영국의 국왕이었던 조지 3세의 이름을 따서 지오지엄 시더스라고 부르려 했습니다. 라틴어로 조지의 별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다른 천문학자들은 발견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허셀로 명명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허셀은 이 두 가지 안을 모두 포기했고 당시까지의 관례대로 고대 신들의 이름 중에서 행성의 이름을 짓기로 했습니다. 결국 그는 독일의 천문학자 요한 보데가 제안한 우라노스, 즉 천왕성으로 그 이름을 지었습니다. 새로운 행성의 발견은 세간의 선풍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우라노스는 새로운 명성을 획득했고 그리스신화를 들어보지 못했거나 기억하지 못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도 그 이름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우라노스인 천왕성을 발견한 후 몇 년 지나지 않아 발생한 또 다른 사건은 우라노스의 이름을 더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화학자 클라프로트는 1789년에 새로운 금속을 발견했습니다. 당시에는 중세의 화학자들처럼 하늘의 행성명으로 금속의 명칭을 짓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그래서 클라프로트도 새 행성의 이름을 따서 새 금속명을 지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 금속의 이름을 요레이니엄이라고 정했습니다. 우라늄의 방사능 금속 원소로 기호는 U, 번호는 92번입니다. 또한 원자폭탄으로 우라늄은 무척이나 유명해졌습니다. 가장 오래된 그리스 신이 가장 치명적인 과학 병기 관련 이름으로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는 셈입니다.